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 전문방송 부산행의 조찬훈입니다. 4월의 마지막 주간이죠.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4월 30일 일요일. 뭐 특별한 공지사항은 없습니다. 공지해드릴 사항도 없었고 이미 드릴 말씀은 금요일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4월 30일 일요 방송은 승부처 공지만 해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30일 일요일에는요, 조찬훈이 이 부산 사경주를 메인 승부로 잡아봤습니다. 부산 사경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1경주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국내산 5등급 단거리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5등급 1000m 경주. 스타트가 빠른 마필들이 많이 없어요. 단거리 1000m 경주인데 그렇게 흐름이 많이 빠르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 경주입니다. 1경주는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기본기가 좋은 마필이죠. 6번 당대알파. 승급전을 치르고 있고 요즘에 지금 유병복 조교사와 김태경 기수의 조합, 이 주행검사부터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면서 데뷔 전에 아주 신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 망아지를 다 승부를 하고 있죠. 지금 5조 마방에서 특히나 김태경 기수가 좀 싹수 있는 말들을 많이 기승을 하고 있는데, 당대알파는 지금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하고 요즘에 조교 상태를 보니까 훨씬 더 탄력이 좋아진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승급전이라 하도 이 1000m 경주에서는 6번 당대알파를 무조건 인정을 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6번 당대알파를 인정을 하고도 안쪽에 있는 5번 월화독작 마방을 이적을 했습니다. 마방 이적한 후에 직전 경주는 정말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걸 놓쳤는데 1000m에 들어왔죠. 이 월화독작이라는 마필이 제가 이 주행검사를 오영일 기수가 하는 걸 보고서 몇 번을 따라갔는데 23조에 있을 때는 정말 지지리도 운이 없었던 그런 마필이 29조에 가니까는 좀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1000m라 그러면 5번 월화독작은 당연히 인정을 좀 해줘야 되겠고, 여기에서 볼 수 있는 복병 마필은요, 안쪽에 있는 4번 그레이스 위너가 될 것 같아요. 스타트는 여기서 가장 빠른 마필이죠. 선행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인데 6번 당대 알파와 3번 그레이스 위너가 선행 싸움을 할 수 있는 경주. 3번 그레이스 위너가 이번에는 운이 좋게 안쪽 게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안쪽 게이트 출발에 1000m 경주라고 그러면 이 김호수 기수가 사력을 다해서 탈 수 있는 발판은 만들어졌다. 3번 그레이스 위너를 배당 마필로 좀 볼 수 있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1경주 6번 당대 알파와 5번 월화독작의 최저 배당을 인정을 하면서 3번 그레이스 위너의 복병 가능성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장거리 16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거리가 훌쩍 뛰어 올라왔죠. 1600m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도 뭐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로 먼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외곽에 있는 10번 용왕담. 10번 용왕담은 직전 경주 경남신문배 대상경주에서 나름대로 좋은 발걸음을 보여줬어요. 자, 그 정도 발걸음을 보여주었다 그러면 이제 일반 경주로 돌아온 이상 10번 용왕담은 여기에서 물러설 곳이 없죠. 당연히 인정을 해줘야 되겠고, 요즘에 문제복 조교사마방의 29조 마필들이 정말 KRA컵 마일즈에서도 뭐 깜짝 우승을 차지를 하면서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었고, 대상 경주에 많은 마필들이 우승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복 조교사가 좀 역량이 조교사로 바뀌면서 운빨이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문제복 조교사가 열심히 노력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마필이 뛰고 안 뛰고는 노력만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죠. 운이 받쳐줘야 되는 상황이다. 10번 용왕담 역시 좀 앞으로의 성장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는 마필이다라고 체크를 좀 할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기수가 변경된 4번 더비골드. 지금 더비골드는 직전에 정도윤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조금 안타까웠던 모습, 한 발이 좀 아쉬웠던 모습인데 부담 중량은 뭐 다소 올랐습니다. 4.5kg이 올랐습니다만은 다시 이호식 기수의 기승이라고 그러면 당연히 4번 더비골드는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마필이 될 것 같고요. 6번 팡팡레전드 역시 뭐 끝걸음은 좋은 마필이죠. 끝걸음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6번 팡팡레전드도 이번 경주에서 보여줄 발걸음은 남아있는 마필. 안쪽에 1번 뭐 퍼스트선은 직전에 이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경주력을 좀 보여줬던 마필이라서 좀 강하게 보고 싶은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뭐 6번, 5번 라스트 댄스도 직전에 너무 약편성에서 차지한 입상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뭐 크게 관심은 좀 없다. 이번 경주는 뭐 10번 용왕담을 필두로 해서 안쪽에 있는 4번 더비골드와 6번 팡팡레전드 이 두 마리 정도만 살펴보면 무난하게 좀 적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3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직전 경주의 이 3번 지장이라는 마필, 제가 메인 승부처에 제대로 한 방을 잡아냈던 경주였죠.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전에 메인 승부를 했던 이유는요, 이 3월 26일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김동현 기수가 이 후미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후미전개를 하고 있는데 이 라스트에 이 외곽에서 올라오는 탄력이 정말 우리가 끼리 하는 얘기로 라스트에 부스터를 켰다 그러죠. 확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바로 다음 경주에 메인 승부를 잡았죠. 아, 마필이 변했구나. 충분히 이번 경주에 우승을 차지할 수 있다. 그래서 김동현 기수가 기승을 했던 이 4번 지장을 놓고 제가 메인 승부를 했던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김동현 기수가 3월 26일 경주를 치르고 나서 이 4월 7일 경주 준비하는 모습은 정말 혼혈을 기울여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조교를 시키는 모습이었어요. 아, 이번 경주는 김동현 기수도 우승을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러한 생각을 좀 했었는데 자신 있는 말머리를 초반부터 보여주죠. 3월 26일 경주와는 다르게 4월 7일 경주에는 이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안쪽에 최적전개, 꽃전개를 해주면서 라스트에 좋은 탄력까지도 보여주는 마필이었는데 3번 지장, 부담 중량은 좀 올랐습니다만 이번 경주 직전 같은 발걸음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3번 지장을 인정을 하겠고, 직전 경주 한 방으로 제대로 들어왔던 10번 당대거암. 당대거암 같은 경우에 지금 부담 중량이 좀 올라서 의심을 해볼 여지는 있습니다만은 다른 마필들의 발걸음이 저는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10번 당대거암을 좀 먼저 인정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저는 이 6번 프라이즈킹이 사토시 기수가 지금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직전 경주하고 그 직전 경주도 라스트에 올라오는 발걸음이 괜찮은 발걸음이었어요. 어부지리는 절대 아니었다라고 느껴지는 마필이 6번 프라이즈킹이고, 그리고 이 11번 투펠로가 가능성은 좀 가지고 있는 말 같은데 이 30조 마방의 마필이 주행검사 때 모래 적응력을 보이지 않아서 이 실경주에 모래를 맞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이 투펠로라는 마필이 고개 자체가 조금은 이렇게 높아 보이는 이 마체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모래를 맞는 거에 있어서 좋은 상황이 보여줄 것 같진 않다. 하지만 분명히 혈통적인 기대치라든지 이 발걸음의 탄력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11번 투펠로를 뭐 현장에서 배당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봐줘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3번 지장, 10번 당대거암을 먼저 보겠고요. 뭐 프라이즈 킹과 11번 투펠로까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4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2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금요일 7경주도 조촐한 편성이 있었어요. 7두의 조촐한 편성이 있었는데 일요일 4경주 9두입니다. 그런데 이번 일요일 4경주는 제가 메인 승부로 잡았죠.
9두의 조촐한 편성인데 왜 승부를 잡았냐? 이번 경주는 9마리라도 경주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려운 경주지만 조찬훈이 선명하게 보이는 축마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찬훈이 메인 승부를 잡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9마리에서 딱 한 마리 확실하게 지울 수 있어요. 9번 베터댄유는 먼저 지우고 시작을 할게요. 근데 이 나머지 8마리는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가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복승식에 확실하게 축을 잡아줄 수 있는 말은 조찬훈이 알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혼전도도 높지만 축마가 보이기 때문에 메인 승부를 잡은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 복귀로 제가 충분히 잡을 수 있었던 마필이었고 훈련 상태의 변화 과정을 보니까 이번 경주 축마로 놓고 때려도 전혀 손색이 없겠다 싶은 마필을 믿어 의심치 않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복병 마필을 축으로 기본 배당 자체도 엄청나게 높을 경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까지도 중고배당까지 노려보면서 붙어보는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4경주 3시 25분에 발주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 일요 4경주 조찬훈의 메인 승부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국내산 3등급 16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뭐 부산에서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경주 타이틀을 갖다 자꾸 붙이는데 미리 보는 광안리 어방축제 기념 경주. 뭐 경마장에서 이제 뭐 어방축제 기념까지도 신경을 좀 쓰고 있네요. 뭐 물고기도 좀 풀어주나요? 그것도 모르겠네. 자, 일단 5경주, 뭐 타이틀은 전혀 의미가 없는 타이틀이지만요. 이번 5경주는 인기 마필들의 접전 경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전 경주에 좋은 발걸음을 보여주었던 4번 스파딜파리, 그리고 8번 파티어게인, 이 두 마필의 발걸음이 먼저 우선시 되는데 이번 5경주에서 이 두 마리를 무턱대고 삭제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인기 마필들을 인정을 해줘야 되는 편성이다. 뭐 4번 스파딜파리가 어디 하나 흠잡을 수 없는 편성을 만났고요. 이번 경주 51kg의 부담 중량까지 갖고 있습니다. 물론 뭐 승급전이라는 조금의 그런 영향은 있겠지만은 이 발걸음 자체가 승급전이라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발걸음이고 51kg의 부담 중량이라고 그러면 뭐 5마신이면은 수치적으로 따지면 이미 10마신을 먹고 들어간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4번 스파딜파리.
그리고 뭐 3번 끝판 부스터도 지금 계속적으로 살아나는 발걸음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2번 보헤미안, 이미 긴 거리에서는 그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2번 보헤미안까지도 봐줘야 될 것 같고, 8번 파티어게인은 무슨 뭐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부담 중량이 오른 이유가 있는 마필이죠. 발걸음이 이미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57kg의 부담 중량 조금 버겁기는 합니다. 하지만 520kg 중후반대 마체를 가지고 있는 마체 자체가 워낙 당당한 마필이기 때문에 57kg의 부담 중량은 무난하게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다. 8번 파티어게인도 여기에서는 뭐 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같고요. 자, 뭐 4번 스파딜파리, 8번 파티어게인을 중심으로 뭐 3번 끝판 부스터도 약간은 바람이 불 것 같고, 2번 보헤미안과 9번 무적피카까지 인기 마필의 대열에 합류를 할 수 있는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기 마필들의 발걸음이 먼저 보이는 5경주예요. 인기 마필들을 적절하게 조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6경주입니다. 이번 6경주가 끝나면 저는 이제 서울 경주는 안 하기 때문에 4월에 경마를 마지막으로 마침표를 찍게 되는데, 자, 이번 경주는 1등급 2000m 장거리 경주. 혼전도가 좀 상당히 있죠. 왜냐하면 직전 경주에 같이 뛰었던 마필들이 별로 그렇게 많은 착차를 보이지 않았는데 다시 같은 경주에 다 만났습니다. 안쪽에 있는 1번 동방대로, 2번 챔프라인은 당연히 배당판에서 중심을 잡아둘 수 있는 마필이고요. 3번 골드블루도 직전 경주 거리 적응을 했고 승급전에 적응을 했던 마필이고, 마체가 작지만 근성은 대단한 마필이죠. 조성곤 기수로 기수 변경이 된 3번 골드블루. 그리고 뭐 직전에 깜짝 우승이었긴 했지만 다시 뛸 여지는 안 보이죠. 5번 바세바파크. 하지만 뭐 현장에서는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7번 테이어테일, 8번 벌마의 신. 볼드킹즈는 7전을 경험을 하면서 그랑프리까지 거머쥐었던 대단한 마필입니다. 지금 뭐 휴양을 갔다 와서 아직까지는 컨디션을 회복하지 못한 모습이긴 하지만은 9번 볼드킹즈의 기본적인 발걸음 인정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 당연히 10번 통일시대 뭐 봐줘야 되겠죠. 직전 경주 1200에 모래 맞으니까 아주 뭐 생쇼를 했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다시 2000m 들어와서 안쪽에서 외곽에서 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앞에 가는 말들을 제압하고 다시 마필의 각질에 맞는 외곽 선입 전개를 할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10번 통일시대도 빼지 못하겠고, 11번 미즈마고도 앞말이긴 하지만은요, 지금 컨디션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에는 경주 조건 자체가 너무 좋아요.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좀 유리한 포지션을 점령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1번 미즈마고까지.
여기에서 버릴 수 있는 말이 12마리 중에 한 3마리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9마리의 마필들은 여기에서 당연히 뭐 다 한번 해볼 수 있는 발걸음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6경주는 제가 방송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께 답을 내려드리기가 조금은 깝깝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6경주는요, 조찬훈도 좀 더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될 경주이고 현장에서 마필들의 컨디션까지도 살펴봐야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방송에서 바로 정리를 해서 뭐 이게 좋습니다, 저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현장에서와 예상평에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정보를 더 노출을 해드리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안개 속에 가려진 경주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는 뭐 다 좋아 보이죠. 2번 챔프라인 당연히 인정을 해야 되고, 1번 동방대로, 그리고 골드블루, 벌마의 신, 통일시대, 뭐 이런 마필들만 해도 벌써 5마리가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현장에서 마지막까지 마필들의 컨디션을 좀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께 마번을 좀 전달을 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고 부산 교차 경주는 끝이 났습니다. 4월 30일 일요일을 끝으로 이제 다음 주에는 5월 첫째 주에 조찬훈이 부산행 방송으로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5월에는 더 활기찬 모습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그러려고 그러면 4월의 마지막 주를 제가 잘 마무리를 해야겠죠. 그래야 자신감을 가지고 또 5월 첫째 주 경마에 여러분들께 웃으면서 인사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월 첫째 주 경마에 웃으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찬훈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